제가 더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천십칠 년에 월급이 삼백만 원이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현재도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환율만을 고려했을 때, 물가 상승을 전혀 고려 안 하고 환율만을 고려했을 때 여러분들의 월급은 지금 얼마 수준일까요? 매우 놀랍게도 월급은 이백이십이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물가 상승률까지 감안하게 되면 여러분들 실제 월급은 이백만 원 훨씬 언더로 떨어질 거예요. 왜 그러냐? 원화 가치가 가만히만 있었는데도 이십육 퍼센트가 붕괴됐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연봉이 이천십칠 년에 삼천육백만 원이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현재 연봉은 무려 이천육백사십사만 원으로 증발한 거예요. 심지어 물가 상승률 감안 안 하고 환율만 고려했을 때. 그러니까 가만히만 있으셨는데도 여러분들의 월급이 환율 하나라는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의 월급이 실질적으로 천만 원이 날아가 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베트남이나 발리나 이런데, 일본이나 이런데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그럼 여행 가셨을 때 어, 옛날에 여행했을 때는 좀 물가가 쌌는데 요즘에 물가가 좀 비싸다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신가요? 그게 여러분들 환율이 작살나서 그렇습니다.